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 투. 오늘 첫 번째 경기는 클렘 대 올리베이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테테전이고요. 클렘 선수가 최근 이제 김도욱 선수한테 연속적으로 연패를 거두면서 이번 대회에서도 김도욱 큐오 선수한테 또 패배를 했죠. 그래도 테테전 굉장히 잘하는 선수입니다. 엄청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 올리베이라 또 방심할 수가 없고요. 어차피 좀 쓸모 없어질 수도 있는 그런 병력들 최대한 사이클론 잡아주면서 교환 싸움 거는데 올리베이라 그래도 태우면서 살려주는 클렘의 플레이가 나오고 있고요. 저 사이클론만 어떻게 잡아주면은 이 사신으로 더 피해를 줄 수 있을 텐데 일단 클렘 추가 사이클론 나올 때까지 버텼고요. 올리베이라도 이 정도면 뭐 사신과 화염차 잘 썼다고 볼 수 있겠죠. 서로 주거니 받거니 받거니 주거니 하고 있습니다. 연결 상태 우수함으로 뜨는데 일단은 잠깐만요. 경기부터 서로 갈리는 플레이가 나와버렸죠. 서로가 이제 상대방의 일꾼을 잡아주고 있는데요. 클렘 사이클론 두기 결국에는 전차가 나오면서 여기 마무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컨트롤로 최대한 맞는 거 뒤로 빼주면서 더 일꾼을 잡아줬고, 마찬가지로 이제 정면 찌른 빌드 병력도 클렘이 잘 막아주고, 아 역시 클렘의 이 사이클론 일 요선 이 사이클론 일 요선으로 경기를 잡아주는 모습 또 나오고 있습니다. 솔직히 유의미하게 다른 모든 프로게이머 선수들보다 더 컨트롤 잘해요. 어, 방금은 전차를 봤는데도 좀 욕심을 냈죠. 좀 뭐 방해 매트릭스라도 쓰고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살짝 갔다가 사이클론 하나 내줬고요. 무리할 필요 없죠. 지금 피해도 더 줬기 때문에 여기서 괜히 공격 가다가 손해를 보면은 유리한 걸 다 날리기 때문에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요. 클렘이 유리한 가운데 올리베이라도 일단 반땅 싸움 해병 전차 뽑아주고 있습니다. 뽑아놓은 사이클론과 밤까마귀로 어떻게 좀 피해를 줘보려고 하고요. 어, 여기서 먼저 들어가 보나요? 들어갈까 말까 하다가 일단 상대방도 밤까마귀 보유하고 있는 걸 봤기 때문에 클렘도 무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앞서고 있는 부분이 클렘이 그렇게 또 많진 않아요. 당연히 이제 근소하게 앞서긴 하는데 가지고 있는 인구수의 좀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사이클론이거든요. 사이클론이 이제 소규모 전투할 때는 굉장히 센데 결국에 해병 전차가 모이게 되면은 효율이 급격하게 떨어지다 보니까 유닛이 좀 더 많아지기 전에 한번 교환 싸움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근데 올리베이라가 반응로도 건설하지 않고 병행해서 계속 해병을 쥐어 짜냈기 때문에 그런 틈이 없었고요. 여기서 전투 일단 스캐너 탐색. 전차 차이는 그렇게까지 많이 난진 않지만 올리베이라 좀 더 앞섭니다. 방해 매트릭스 쓰고요. 대장간 미사일 서로 맞췄고, 아 근데 올리베이라 너무 급했어요. 사이클론이 밑에 빠졌다고 생각하고 덮치려고 하다가 아 밤까마귀도 제대로 쓰지도 못했고 병력을 각개격파시키지도 못하면서 오히려 싸먹혔습니다.
자, 오히려 조화가 돼버린 클렘 적극적으로 공격하면서 올리베이라한테 첫 승을 가져옵니다. 재밌게 시청하고 계시다면 구독이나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크튜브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두 번째 세트 경기 시작했습니다. 다들 안녕하시고요.
이 맵처럼 다른 맵 등에도 야생동물이 배치되면 좋겠네요.
야생동물 그거 게임하는데 너무 불편해가지고요. 야생동물 없는 버전으로 합니다. 여기 좌측 하단에 보시면 이에스엘이라고 가로 붙어 있잖아요. 아마 중립동물 다 제거돼 있고 뭐 게임에 좀 불편한 부분들 좀 제거돼 있는 그런 버전이에요. 렉도 덜 걸리게 만드는 거. 그래서 뭐 ladder가 아니라 사용자 지정으로 게임하실 분들은 앞에 저 괄호에 이에스엘 달려있는 거를 검색한 다음에 하시면은 조금 더 게임하는데 쾌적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면은 꿀팁이 될 수 있겠고요. 일단 이번 세트는 뭐 초반에 압박도 없이 서로 무난하게 배를 불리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클렘의 개인화면. 클렘 선수가 지금 현테란 중에서 가장 손을 좀 바쁘게 움직이고 빠르게 움직이는 선수일 겁니다. 빠른다고 하나, 그 빠르다는 표현만 하기에는 뭔가 좀 부족해요. 이 선수는 진짜 막 바쁘게 슉슉슉슉슉슉 움직이기 때문에 음, 개인화면 볼 때 약간 정신 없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클렘은 약간 irregular다 보니까 저도 막 어, 추천하거나 권장하는 그런 타입은 아니에요. 프로게이머들 중에서도 겹치는 선수가 많이 없어서. 올리베이라가 밤까마귀 과감하게 돌렸는데 전차가 있지만 그래도 떨어뜨렸고, 지금 컨트롤 실수가 나오면서 자기의 엠베를 때리는 모습. 어? 계속 때리나 설마? 저렇게 자기가 때리는 거는 경고가 안 뜨거든요. 경고가 안 떠요. 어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음. 또 올리베이라가 좀 바쁘게 움직여 봅니다. 양 선수 이 업은 조금 늦게 찍혔는데 클렘이 먼저 누르는 모습 나오고요. 클렘이 이제 오히려 올리베이라 상대로는 굉장히 수비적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벌써 사령부를 짓고 command 하나 더 지어주면서 안전하게 수비만 하고 있거든요. 자, 클렘 치고 단 한 번도 아직 공격을 가지 않은 상황. 수비를 하면서 천천히 풀어나가는 클렘과 또 본인의 스타일 살리면서 어떻게든 몰아붙이고 있는 올리베이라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폭탄 드랍 과감한데요. 근데 클렘도 바로 따라 붙긴 했는데 대장간 미사일 맞아 있거든요. 밤까마귀까지 활용하는데 밤까마귀 순식간에 터지고 대장간 미사일 맞아있기 때문에 해병들이 생각보다 많이 녹았고, 그 와중에 타고 있었던 사신, 오 폭탄까지 써줬고 일꾼까지 동반하게 만듭니다. 근데 결국에 수비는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그쵸. 파상공세로 몰아붙였지만 클렘도 결국엔 수비를 하면서 경기를 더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본진 쪽 노려주고요. 이쪽 의료선은 아무래도 이제 부대 지정 실수인 것 같은데 그렇게까지 뭐 큰 실수는 아니고, 문제는 이러면서 클렘도 병력을 돌렸거든요. 과연 여기서 누가 더 피해를 많이 줄 수 있을지.
클램도 잘하면 command 하나 깰 수 있긴 해요. 올리베이라 공격만 한다고 이쪽에 병력이 아무것도 없었고, 아 결국에는 지금 starport 하나 날린 올리베이라 비해서 여기는 일꾼도 많이 잡히고 올리베이라는 command도 날아갈 수 있거든요. 아 게임이 순식간에 카운터 펀치 한 방에 터집니다. 너무 공격적으로만 하다가 클램한테 지금 일꾼 스물네 개 내주고, 그래도 정면 정면. 아 근데 클램은 도망갔어요. 클램은 도망가는데 성공을 해버리면서 클램이 올리베이라를 은근히 잘 잡아요. 은근히 잘 잡아가지고 결국에는 또 힘이 빠질 것 같습니다. 이쪽 command도 지금 난리 났고요. 정면 몰아붙이는데 과연 이 정면의 힘으로 끝낼 수 있을지. 업그레이드는 좀 미세하게 차이가 나죠. 클램은 어, 방 이업을 안 눌러가지고 이 앞마당만 먹고 있는 상황에서 만약에 정면 밀어서 끝낼 수가 있으면은 이거 올리베이라 경기 가져갈 가능성이 아예 없진 않습니다. 계속 쪼이고요. 지금 추가적으로 건설하고 있는 barracks도 때릴 수 있는 곳에다가 시즈 모드를 눌렀거든요. 지금 병력 인구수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고 일꾼 차이가 커요. 자, command가 두 체인 올리베이라와 command가 더 많은 클램, 일꾼 동반하면서 막아내려고 하는데요. 방일업의 차이가 어떻게... 오, 역시 탱크가 없는 쪽에서는 방일업이 돼 있는 게 유의미하게 영향을 주긴 해요. 일꾼수와 병력수 비슷해지고 있는데 문제는 command 차이. 올리베이라는 없어요. 본진 command 옮겨야 됩니다. 자, 일단 그래도 방 이업이 눌려있는 올리베이라와는 다르게 클램은 뒤늦게 눌렀기 때문에 탱크가 없는 쪽에서 전투를 펼치는 거는 클램은 최대한 안 해줘야 되고요. 달려듭니다. 불곰도 하나 찍었는데 이거는 오 넓게 퍼져 있었던 클램의 병력들이었다 보니까 잘 들어가서 일단은 다시 한번 멀티 띄우고요. 어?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지금 올리베이라가 그렇죠. 본진 command를 옮겨서 지금 자원 채취를 하고 있단 말이죠. 이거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거 여기 계속 띄우게 만들면은 클램은 돈이 없어요. command가 하나 더 있어도 자원 채취를 못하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어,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내려갈 수밖에 없는 클램인데 기, 그 와중에 기가 막히게 화면이 왔다 갔다 하면서 순식간에 빨리 감기가 됐고요. 자, 해방선을 눌러주는 올리베이라. 이렇게 난전인 상황에서 클램이 또 공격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갈 때 해방선 같이 가성비 좋은 그런 견제는 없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본진 쪽에 의료선. 이거는 페이크였죠. 어, 페이크인데 끝까지 신경을 써야죠. 아! 아!
클렘이 일 요선 견제를 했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너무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정면 들어서 어 탱크 다 땄어요. 어? 잠깐만요. 아직까지는 올리베이라의 한 방 있습니다. 또 보시면은 사령부를 띄웠어요. 일단 클린피드가 조금 아파하는데 요거는 뭐 상어 새끼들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누구에도 잘못도 아니에요. 아무튼 일단 해방선까지 뽑아서 정면 몰아붙이려고 하는 모습. 올리베이라도 진짜 공격적이에요. 하지만 결국에 아하, 이 탱크 라인이 무너지면은 결국에 자원 채취하고 또 소수의 병력으로 올리베이라는 계속 모든 병력 보내서 이득 거두려고 하고 겨우겨우 이득 거두는데, 클렘은 일 요선 아니면은 올리베이라보다 무조건 적은 병력 보내가지고 이득을 더 거두는 모습. 아, 이제는 차이가 벌어질 것 같습니다. 클렘 쪽이 미네랄을 더 채취하고요. 그래도 폭탄 드랍 다시 한번. 근데 폭탄 드랍이 성공한다고 하더라도 탱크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자리를 잡아서 게임을 커, 터트리긴 좀 힘들긴 하거든요. 그래도 폭탄 드랍이 안전하게 떨어질 수만 있다면은 본진을 쑥대밭으로 만들 수 있긴 합니다. 대놓고 들어가고요. 와, 마침 클렘 또 탱크 나왔어요. 그리고 탱크 하나 배치해놨고요. 아, 여기 탱크가 하나밖에 없다라는 게 너무 올리베이라 입장에서 아쉬운 폭탄 드랍입니다. 같은 폭탄 드랍이었어도 여기 탱크 세네 명은 됐어도 이거 barrack 다 날아가요. 근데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그냥 달려들지 않습니까? 이러면서 본진 command 옮겨서 멀티 또 자원 채취하고 있는 클렘. 올리베이라 이 대 영 패배. 오, 그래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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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점사 안 되나요? 탱크 점사? 아, 탱크 점사 하나밖에 못했는데 또 클렘 수비하고요. 일요선으로 계속 시간 봅니다. 일요선으로 이득을 어마무시하게 거두면서 효율적인 플레이를 해줬고요. 잡히더라도 이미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이러면서 클렘은 결국에는 armory에서 시즈 테크 공일업을 완료를 시켰고요. 반면에 올리베이라는 armory 쪽 업그레이드를 하나도 못 해줬습니다. 어떻게든 따라붙기 위해서 올리베이라도 인구수를 채워넣고 또다시 한번 command를 옮겨서 자원 채취를 하고 있는데, 지금 클렘은 command가 세 채, 거기에다가 하나 더 건설하고 있고요. 올리베이라는 두 채에서 지금 병력 짜내느라고 돈이 없어요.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또 마린 갖다 버리고 탱크 두 마리 딱 살리는 이런 무자비한 플레이 좋습니다. 꽝, 꽝, 톡. 탱크 잡아주고요. 탱크 차이가 여섯 기 대 세 기로 세 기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서 또 클렘 병력 돌렸어요. 아, 여기 의료선까지 있기 때문에 올리베이라 하, 자꾸 돌리는 소수의 병력들한테 피해를 많이 봅니다. 이것도 그냥 상계에서 탱크 점사 도망가기 끝까지 싸워도 됐을 것 같거든요. 다시 한번 폭탄 드랍. 탱크 몇 기죠? 탱크 한 세 마리 정도 되면은 혹시 모르면 또 두 마리? 그래도 한 기보다는 훨씬 낫고, 이번에는 자리를 너무 잘 잡았고 클렘이 본진에 탱크 한 마리도 안 놔두고 왔습니다. 이건 의미가 있는 그런 자리긴 해요. 왜냐면 밑에도 때릴 수 있거든요. 오, 이거 좋아요. 이거 좋아요. 잠깐만요. 이거 좋아요. 원래 테테전은 스타원에 이어서 끝까지 폭탄 드랍 한 방으로 게임이 터질 수 있거든요. 이득 많이 봅니다. 이득 많이 봤어요. 이러면서 나머지 병력들 열두 시나 열한 시 칠 수 있다면은 올리베라 빨리 움직여야죠. 열두 쪽에 열한 시 병력도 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지금 클렘 난리 났어요. 정신없어요. 이런 상황에서 정신 있는 선수는 아무도 없습니다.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command 나라고 열한 시도 가면 command 날릴 수 있고, 저 병력들 지금 밑에 때리고 있는 마린과 의료선들 이것도 살릴 수 있고요. 어, 난리 났어요. 갑자기 폭탄 드랍 한 방으로. 이거 태워주면 좋을 것 같은데 태우고 여기 살리고요. 클렘 지금 난리 났습니다. 갑자기 화살표 세 개 떴죠. 파란색 화살표가 세 개 떴습니다. 일꾼 스무 개 잡혔고요. 방삼업과 시즈탱크 공이업이 곧 있으면 완료가 되는데, 어, 여기도 여기도 지금 아무리 우리 손이, 아, 우리 손이 없기 때문에 자극제를 쉽게 못 누르고 스팀을 못 누르다 보니까 좀 클렘이 싸워주고, 아, 여기에 의료선이 없는 게, 아, 아까 의료선 잡힌 게 스노우볼이야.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큰 대세에 영향을 못 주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열두 시로 가가며 올라가는데, 아, 여기도 탱크 하나밖에 없어요. 일 탱크 자리 잡아봤자 그래도 행성요새 점사. 오, 누가 봐도 지금 인구수 앞서는 거는 클렘인데, 오오오오오오오. 아니, 이건 기세로 이득을 거둡니다. 기세로. 이런 것 때문에 작년 카토비치 우승하지 않았습니까? 이긴 선수도 레이너, 히어로, 마루 말도 안 되는 선수를 이겼는데, 어, 여기서도 말 먼저 반응? 어, 이거 아직 병력 싸움 해볼만해요. 칠십삼 대 칠십일입니다. 몰라요. 탱크 배치하고요. 진짜 모릅니다. 어, 아, 근데, 아, 공이업 탱크인데 이렇게 오는 거 맞나? 아, 아, 공이업. 먹기는 먹는데, 아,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죠? 치즈버거 하나에 만 오천 원 주고 사 먹은 느낌? 그것도 맥도날드 치즈버거를. 공이업 탱크 너무 셉니다. 근데 저런 식의 플레이들로 게임을 이렇게 만들어 온 거기다 보니까 참 좋을 때는 잘 먹히는데 나쁠 때는 좀 아쉬울 때가 있죠. 자, 다시 한번 command 띄우게 만들면서 클렘이 자원을 더 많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주고요. 아, 이거 아 근데 올리베이라도 진짜 무시 못합니다. 이거 또 이게 작년에 예방주사 안 맞았으면은 선수들 이거 올리베이라한테 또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작년에 예방주사를 다들 심하게 맞아서 올리베이라 상대로 방심을 이제 안 해. 이 선수한테 방심하면 이제 다 질 수 있다라는 걸 알거든요. 올리베이라서 무시하는 게 아니라 우승 경력 없는 선수들은 다 무시해요. 우승한 선수들은. 야, 이것도 잘 돌아갔습니다. 어? 너무 잘 돌아갔는데요. 어? 아니 일꾼 어? 아니 여기 너무 어 이거 어쩔 수 없다. 간다. 내리고 다 잡고 command 터트리고 어떻게 할 수 있나요? 클렘도 네가 하면 나도 한다. 일꾼 많이 잡고 일꾼 근데 여섯 개 일곱 개밖에 못 잡았고 여기 그 command 일꾼 네가 하면 나도 한다. 네가 하면 나도 한다. 나도 하면 너도 한다. 무슨 게임이죠? command 날리고 일꾼 열한 기. 근데 지금 올리베라 command 하나밖에 없고요. 클렘도 하나인가요? 궤도가 하나씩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시즈 탱크가 공이업이 돼 있는데 세 기가 있는 클렘과 올리베라는 시즈 탱크가 하나도 없어요. 한타 싸움에서는 올리베이라가 이기는 건 불가능하고요. 어떻게든 시즈 탱크가 시즈 모드를 안 하고 있을 때 전투를 거는, 그러니까 시즈 모드가 없는 곳에서 전투를 하는 그런 각이 나와야 됩니다. 올리베이라 이 경기 잘 풀어나왔는데 게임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그렇죠? 다시 한번 폭탄 드랍. 아, 근데 걸렸어요. 걸렸는데도 아, 지지. 클렘 굉장히 좋아합니다.